제가 이전에 폭식을 하고 마음을 <laughs> 진정시키기 위해서 남겼던 영상이 있습니다. 진짜 울어가지고 눈도 팅팅 부어가지고 남겼었는데 그 영상의 댓글 중에 하나가 계속 제 마음에 걸려 있어요. 그 댓글이 뭐냐면은 폭식을 안 하고 살 수는 없을 것 같다는 댓글이었어요. 근데 사실 폭식이랑 과식의 개념은 좀 다르거든요. 그게 댓글에서 쓰신 내용이 과식이었으면 좋을 텐데 만일 폭식이라고 하면 진짜로 그건 폭식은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저는 스스로 상처를 다시 한 번 더 주는 자해행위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속적으로 평생 하면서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제가 블로그에 여러 차례 남기긴 했지만 아직 유튜브에 안 남겼더라고요. 저를 폭식의 사이클에서 폭식을 했다가 폭식을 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우울해서 다시 폭식을 하고 폭식을 이 사이클에서 벗어나게 해준 책을 한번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입니다. 이번 영상은 살짝 책 읽는 의사랑 좀 겹쳐요. 왜냐면은 제가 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앞에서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폭식의 사이클에 있었을 때 이 책을 읽고 폭식의 사이클을 벗어날 수 있었어요. 제가 폭식을 진짜 많이 했을 때는 의대를 다니면서 정말 모범생들과 <laughs> 함께 공부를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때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사실 제일 폭식을 많이 했을 때는 제가 가장 정상 체중에 가까워졌을 때였어요. 거의 정상 체중과 과체중의 경계를 밟고 있었을 때 제일 심하게 폭식을 했습니다. 그게 밖으로는 잘 드러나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7, 8개월 동안 정말 센터에 들어가서 2000칼로리를 먹으면서 미친 듯이 운동을 해서 무려 30kg 넘게 빼고 나왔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제가 행복해 보였겠죠. 분명히 즐거운 부분도 있었고 행복한 부분도 있었는데 너무나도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제가 처음에 운동을 빡세게 하기로 한 것 자체가 살을 빼기 위해서보다도 나를 소중히 여기겠다, 나는 소중한 존재구나라는 거를 인식을 해서 그랬는데 체중을 빼고 나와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체중에 대한 집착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나 스스로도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주변의 사람들도 어느 정도 그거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과거의 저와 지금의 제가, 그러니까 60kg 초반대의 김유현이, 100kg의 김유현과 60kg대의 김유현이 저를 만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라고 여기더라고요. 당연하죠. 모양새가 많이 달랐으니까. 근데 그런 저를 보면서 과거에 제가 얼마나 못났었는지를 얘기하면서 지금의 저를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의사가 자기 몸 하나 관리 못하는데 <laughs> 무슨 의사냐는 생각을 했었다. 과거에 너는 사람도 아니었지. 여기서 다시 찌면 넌 진짜, 그건 진짜 말도 안 돼. 너 인간도 아니야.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중요한 게 같은 사람이잖아요. 과거에 저도 같은 사람이에요. 과거에 저를 상처 주는 말을 했을 때 현재의 저도 상처를 받더라고요. 그러면서 살이 다시 찌는 거에 대해서 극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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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센터 안에서조차 그런 스트레스를 받았던 느낌이 아닌데 정말 거의 히스테리 수준으로 그 체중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졌는데 이게 안 겪어보신 분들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체중이 <laughs> 늘어나는 게 너무 무섭고 스트레스 받아서 폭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말이 안 되죠. 되게 이상한 일인데 제가 스트레스를 여전히 음식 외에 푸는 방법을 많이 몰랐던 시기이고 지금도 사실 많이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나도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게 체중 때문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찾았던 방법이 폭식이었던 거죠. 게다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숨어서 폭식을 하고 나서 사람들을 또 만나면 또 비슷한 이야기를 듣고 또 집에서 폭식을 하고 폭식을 하고 나면 스스로가 너무나도 싫어지고 그렇게 싫어지고 나면은 또 폭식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수준까지 갔었어요. 사실 제가 추천드릴 책은 이모셔널 다이어트라는 책인데, 그 이모셔널 다이어트라는 책은 이제 구판 제목인데, 그 책을 사실 처음 읽었을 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폭식에 대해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책이라고 생각해서 읽었는데 폭식을 하는 게 괜찮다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아니, 뭔 개소리야. <laughs> 생각을 했죠. 그래서 폭식을 하는 걸 괜찮다고 생각하라고 하고, 폭식을 했을 때 스스로를 학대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식 말고도 좋아하는 일이 있을 테니까 그걸 해주라고. 한 번 읽고 어이가 없어. 뭐야 이거 막 했었는데, 중요한 게 한계가 왔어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피자 패밀리 사이즈 한 판을 시켰고 오븐 스파게티 그리고 콜라 한 병 시켜서 한 30분 정도 만에 다 먹은 것 같아요. 혼자서. 이게 과식이랑 폭식은 확실히 다른 게, 과식은 내가 맛있어서 먹고 싶어서 조금 배부르지만 이게 맛있어서 여기까지 먹고 싶어서 먹잖아요. 근데 폭식은 내가 먹고 싶다는 감정보다, 그리고 맛있다는 거는 하나도 기억나지 않아요. 맛있지 않아요. 그냥 이 음식을 내 몸속에 쑤셔 넣어야겠다라는 느낌으로 먹었어요. 그렇게 꾸역꾸역 진짜 다 진짜 콜라까지 다 비우고 나니까 갑자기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laughs> 내가 대체 뭘 하고 있는 건가 하면서 눈물이 막 나고서 그렇게 폭식에 시달리다가 이 책에서 봤던 내용이 떠오른 거죠. 포기하는 셈치고, 반쯤 포기하는 셈치고 한번 폭식을 한 나를 용서를 해줬어요. 괜찮아. 폭식을 했지만 괜찮아. 그리고 폭식을 했지만 나를 소중히 대해주는 행동들을 좀 해줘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 목욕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목욕 욕실이 있는 <laughs> 집을 구하고 싶은데 그럴 수 있을 리가 없지. 지금 어쨌든 목욕 대신 족욕이나 하고 있는데, 목욕을 하고 그냥 목욕하지도 않았어요. 버블베스 없을 때는 이제 입욕제를 풀어서 목욕하고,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도 보고 좋아하는 노래도 좀 듣고 그러다 보니까 폭식을 하더라도 이게 폭식, 자학, 자기 혐오, 다시 폭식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폭식 괜찮아. 힘들었구나. 괜찮아. 하고 다음날 또 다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마 정말 바닥까지 내려가지 않으신 분이라고 <laughs> 하면은 이 과정을 잘 모르실 수도 있겠는데 혹시라도 도움이 되실 수 있을까 한번 읽어봅니다. 이 책을 제가 지금까지 안 읽었다는 게 전 너무 신기해요. 왜냐면 저에게 그만큼 큰 영향을 준 책인데 정말 제가 거의 중학교 때부터 폭식을 해왔는데 이 책을 읽고 나서는 기껏해야 1년에 한 번 이상 폭식을 한 기억이 없어요. 1년에 한 번? 두 번? 원래 한 일주일에 <laughs> 한 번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책이 저는 그래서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한 번이라도 이 영상으로 도움이 된다고 하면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남깁니다. 말씀드렸듯이 구 제목은 이모셔널 다이어트인데요. 이제 이건 신판 제목 가짜 식욕이 다이어트를 망친다입니다. 전 이모셔널 다이어트 제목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작가는 지닌 로스, 그리고 예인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혹시 당신도 음식으로 마음의 허기를 달래고 있는가 라는 부제로 이어집니다. 계속 숨어서 음식을 먹고 거짓말을 하고 안 먹는 척 가장하고 먹을 자격이 없다고 비하한다면 거기에는 분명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당신은 미친 것도 비정상적인 것도 아니다. 그런 행동을 중단하면 안 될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한 당신은 계속 그런 식으로 자신을 보호하려고 할 것이다. 자신의 행동을 억지로 멈추려고 애쓰지 말기를 바란다. 그럴수록 두려움만 더 커지고 그런 두려움의 대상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당위성만 강해질 뿐이다. 그럴수록 천천히 변화를 시도해야 한다. 무조건 그런 행동들을 몰아내려고만 하지 말고 거기에 숨은 의도부터 찾아내야 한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 나는 11, 2살 때부터 사람들 몰래 음식을 먹기 시작했다. 밤마다 잠옷 속에 아이스 초콜릿바 2개를 숨겨 계단을 한달음에 올라가 부모님 침실 앞을 조용히 지나가곤 했다. 내 방에 들어가서는 문에 등을 기댄 채 휴지통을 앞에 끼고 앉아 초콜릿바를 먹었다. 어머니가 갑자기 내 방으로 들어오면 입안에 든 것을 곧바로 뱉어내려고 말이다.
어느 날 밤 나는 초콜릿바 2개를 먹어치운 후 바닥에 앉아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 오밤중에 그렇게 많은 열량을 섭취한 나 자신이 너무 혐오스러웠기 때문이다. 나도 늘씬해지고 싶었다. 어머니와 나는 항상 내 체중 문제로 다투었다. 나는 어머니의 관심을 끌기 위해 몰래 숨어서 음식을 먹었다. 그러다가 들키고 또 살이 찌면 어머니의 관심을 확실히 사로잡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또 그렇게 몰래 숨어서 먹는 건 나만의 분노 표출법이기도 했다. 사랑받기 위해서는 날씬해져야 한다는 게 부당하게 여겨졌기 때문이다. 나는 무언의 항변을 하고 있었다. 당신들의 생각이나 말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아. 당신들이 나를 사랑해주건 말건 관심 없어. 나를 좋아해주건 말건 나는 이 아이스 초콜릿바를 먹을 거야. 사실 아이스 초콜릿바는 내가 아니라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군것질거리였다. 지금도 가끔 무언가를 몰래 숨어서 먹는 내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다. 그러나 이제는 나의 그런 모습보다는 내가 그 사실을 누구에게 숨기려고 하는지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인다. 과거의 경험으로 미루어 볼 때 내가 무언가를 몰래 먹는다는 건 내가 사랑이나 관심을 충분히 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끼는 신호인 경우가 많았다. 그럴 때 나는 이런 무언의 항변으로 몰래 숨어서 먹었던 것이다. 당신 앞에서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없다면 당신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라도 나 자신에게 충실해져야겠다. 라고 말이다. 나는 어렸을 때 화가 난다. 엄마의 관심이 필요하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다. 그런 말을 해도 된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그래서 나는 내가 알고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혼자서 문제를 극복했다. 그것은 아이스 초콜릿바를 몰래 먹으며 내 감정을 삭이는 것이었다. 정서적 박탈감에 맞서는 마지막 몸부림의 표현인 폭식을 당신은 무조건 방종으로 여기겠지만 사실 그것은 스스로에게 필요한 것들이 부정되는 것을 이제 더 이상 묵인하지 않겠다는 자아의 울부짖음인 것이다. 그럼에도 우리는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스스로에 대한 관대하고 아낌없는 이해심과 아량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 식단을 점점 더 제한하고 올가매는 식으로만 폭식을 해결하려고 한다.
그렇잖아도 관심과 애정에 목말라 하는 자아의 울부짖음을 외면한 채 오히려 더욱 엄격하게 옥죄는 것이다. 진정 변화를 바란다면 무엇보다 자신의 현재 믿음이 자신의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부터 파악해야 한다. 자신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가 없다. 사실 그런 것을 알아내는 게 그다지 어려운 일도 아니다. 스스로에 대한 솔직함과 인내심만 있으면 된다. 하지만 지금까지 중요하게 여겨오고 진실이라고 받아들여왔던 믿음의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밀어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담성도 필요하다. 폭식에 관련한 믿음 중 사회적으로 팽배해 있으며 미디어가 이를 더욱 확대시킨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의지력, 결단력, 자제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폭식을 하는 것이다. 그렇지만 이런 믿음은 다음과 같은 행동을 촉발시킨다. 폭식을 할 때마다 자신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이 일어나기 시작한다. 자신의 단점이 드러나는 것이다. 넌 도대체 왜 그 모양이야? 의지력이란 게 있기는 해? 남은 인생도 그렇게 결단력 없이 살아갈 작정이야? 두 번째, 자신만을 위해 시간을 사용하는 것은 방종이고 이기적인 행동이다. 제멋대로인 사람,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 또는 그렇게 보이지 않기 위해 남을 위한 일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서 스스로를 바쁘게 만들어야지. 특히 자신이 뚱뚱하다고 느껴질 때 그런 경향이 더욱 강해진다. 뚱뚱한 사람은 즐거움을 누릴 자격이 없어. 이미 극도의 탐욕을 즐긴 몸매가 아닐까? 당신은 강박적으로 쓸모있는 존재가 되기 위해 시간을 쓰려고 한다. 그러는 가운데 당신의 내면은 지쳐서 휘청거리고 점점 메말라 가는데도 당신은 그 분주한 몸짓을 멈추지 않는다. 세 번째, 폭식을 멈추기 위해서는 자신을 억누르고 내면에서 더 많은 의지력과 결단력, 자제심을 이끌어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폭식과 이로 인해 늘어난 체중에 극도로 흥분한 당신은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한다. 내일부터. 그리고 매일매일의 식단에서 자신에게 즐거움을 주는 음식을 하나하나 줄여가기로 마음먹는다. 자신의 체중, 몸매, 결단력 없는 성격을 맹렬히 비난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절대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몸에 딱 맞는 옷을 사지도 모임에 나가지도 자신에 대해 책임을 지려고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절대로.
아이러니하게도 남에게는 존중받기를 기대하면서 정작 스스로는 절대 전혀 존중해주지 않는 것이다. 폭식을 스스로에게 더 많은 음식과 따뜻한 관심을 제공해야 한다는 신호로 여기는 것은 앞서 말한 폭식은 방종이라는 사회의 일반적인 인식의 정면으로 반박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다양하게 실제로 실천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좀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또 실제로 다른 방법들보다 이게 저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것 같은 내용들을 조금 읽어드릴게요. 스스로에게 폭식을 허락한다. 내가 워크숍에서 이 말을 하면 사람들은 살벌한 표정으로 나를 쳐다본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런 공포감이 떠오르기 때문이다. 나한테 폭식을 허락하면 절대 멈출 수 없을 거야. 그건 절대 허락해선 안 돼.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자신에게 폭식은 절대 안 된다고 압박하고 자신에게 정말 문제가 있다고 자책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자신의 삶이나 몸을 건강한 상태로 되돌리기 힘들어진다. 그리고 폭식 또한 더 오래 지속된다. 왜냐하면 당신의 관심은 음식이 아니라 비난에 쏠려 있기 때문이다. 자신을 미워하며 스스로를 소모시키는 동안 음식을 계속 입안으로 집어넣고 씹고 삼키는 몸의 메커니즘은 계속 작동할 것이다. 자신에게 폭식을 허락하면 음식의 맛을 음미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음식의 맛을 음미하면 당신의 몸과 마음이 긴장을 풀 수 있게 된다. 정말 그 음식이 맛있는지 생각해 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경우 스스로가 그 폭식을 계속할지 말지 결정할 수 있게 된다. 어떤 의미에서는 폭식을 한 다음이 훨씬 중요하다. 만약 폭식을 했다면 다음의 내용을 참고하길 바란다. 첫 번째, 자신에게 다정하게 대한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보다 훨씬 더 다정하게 대해야 한다. 당신 자신에게 위로가 가장 필요할 때가 바로 이 순간이다. 스스로를 내동댕이 쳐서는 안 된다. 일반적으로 폭식을 하고 나면 스스로를 비난하거나 벌하고 박탈감을 안겨줄 가능성이 아주 높다. 스스로를 그런 덫에 빠져 허우적거리도록 방치하면 당신은 또다시 길고 긴 방황을 하게 될 것이다. 자신을 기분 좋게 할 무언가를 해야 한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거나 밖에 나가 특별한 쇼핑을 할 수도 있고 산책을 하거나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 수도 있다. 낮잠을 자거나 잡지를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자신을 기분 좋게 만드는 행동을 함으로써 자기 비난이라는 밀물을 막아줄 것이다. 그런 식으로 당신이 계속 자기 자신을 믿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알려주는 것이다. 두 번째, 자신을 용서한다. 당신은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 만약 당신이 폭식을 해서 불행해졌다면 그건 그것밖에는 달리 뭘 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이리라. 당신도 인간이다. 은행 직원이 자신의 창고 앞에 이런 표지판을 세워두었다고 한다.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세요. 저는 아직 신의 미완성품이랍니다. 당신 역시 신의 미완성품인 것이다. 세 번째, 폭식에서 교훈을 얻기 위해 글을 쓰거나 가만히 앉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본다. 폭식을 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는가? 전에도 그런 감정을 느낀 적이 있는가? 혹시 계속 재발되고 있는 상황인가? 폭식을 하게 만든 그런 감정이 또 느껴진다고 상상해보자. 그러나 이번에는 음식을 먹지 않고 있다. 물론 상상 속에서나 그렇다는 얘기다. 당신은 폭식을 시작하기 전에 있었던 곳으로 가서 앉아 앉거나 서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 마음속으로 일어났던 기분을 느껴보는 것이다. 어떤 기분이 드는가? 그런 기분이 들 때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인가? 불편한 감정을 음식과 함께 위장 속으로 꾹꾹 밀어넣는 게 아니라 의식 위로 떠올리는 상상을 해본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런 다음 폭식을 마친 후 당신이 했던 행동을 똑같이 해본다. 폭식하지 않을 때는 상황이 어떻게 달라졌는가? 자기 자신에 대해 또 다른 누군가에 대해 어떤 기분이 드는가? 폭식을 통해 무언가 교훈을 얻을 수 있다면 폭식을 꼭 시간 낭비라고 볼 순 없다. 거기에서 얻은 교훈을 통해 자신을 좀 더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동기와 욕구를 명확하게 파악한다면 또다시 폭식을 하게 될 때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그 다음날 음식을 못 먹게 해서는 안 된다. 폭식을 한 다음 날에는 단식을 하거나 한 끼만 먹거나 운동을 너무 많이 하거나 열량 섭취를 제한하는 식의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날 것이다. 그런 것들은 폭식을 한 데에 대해 스스로 내리는 일종의 벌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그런 행동은 그렇지 않아도 물 한 모금이 아쉬울 정도로 목이 말라서 죽을 것 같은 자신에게 매정하게 술 물잔을 빼앗아 버리는 것과 같다.
폭식을 한 다음 날에는 감정적인 친절 못지않게 육체적인 친절도 아주 중요해진다. 평소보다 더 많이 자신에게 더 많은 친절을 베풀어야 하는 것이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알려줄 필요가 있다. 다시 배가 고파지면 무엇이 가장 먹고 싶은지 자신에게 상냥하게 물어보라. 그런 다음 그 음식을 먹는다. 폭식을 한 다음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바람직한 행동은 배가 고플 때까지 기다렸다가 먹는 것이다. 그러나 이번에는 음식의 맛과 감촉, 그리고 언제 배가 부른지 아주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그렇습니다. 사실 더 읽어드리고 싶은 다른 내용들도 많은데요. 안 그래도 영상이 길어서 이 정도만 <laughs> 읽어드릴까 합니다. 계속, 계속 그 댓글이 마음에 걸렸어요. 사실 아직도 답을 못하고 있는데 폭식은 너무나도 아플 때 하는 건데, 너무나도 아플 때 하는 거고, 또 그 아플 때 폭식까지 하게 되면 더 스스로를 아프게 하는 행동인데, 그거를 계속 또 평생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과식을 <laughs> 말하셨던 거길 바라고 있고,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돌고 있었던 그 폭식의 소용돌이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시는 분 계셨다면 이 책이 읽을 때는 별거 아닌데 그 바닥에서 널브러져 있을 때 조금 생각이 나고 또 시도를 해볼 수 있게 도와주더라고요. 가장 핵심은 저는 폭식을 한 상황에서도 괜찮다고 생각해주기, 그리고 괜찮다고 생각해주면서 왜 어디가 아파서 폭식을 하게 됐니 스스로 돌아봐주고 또 다독여주고, 누군가 다쳐서 쓰러져 있을 때 야, 이 멍청한 새끼 왜 넘어졌어 이 새끼야 막 이런 게 아니라 보듬어 주잖아요. 내가 다쳐서 넘어진 거예요. 폭식을 한 건. 그렇습니다. 저에게 너무나도 도움이 됐던 책이라서 얘기도 하고 또 읽어드리고 싶었어요. 워낙 이게 지금 그런 게 아닌데도 너무 힘들었던 <laughs> 시기여서 폭식이 심했던 시기들을 떠올리면은 진짜 너무 힘들었어서 정말 내가 이 세상에 왜 존재하는가 하는 생각도 너무 많이 들었던 시기라 조금 <laughs> 감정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폭식을 했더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망쳤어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잘 소중히 스스로를 대해주면 돼요. 잘 해보자. 지금까지 다이어트하는 닥터, 혹시라도 찾아보시려면, 이렇게 보여드려야 돼요. 지금까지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이었습니다. 우리 건강합시다. 몸도 마음도.